예습보단 복습. 안녕하세요, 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무작정 복습 영작 해보도록 하죠. 지금 앞에 보이는 문장, 세 문장 직접 한번 만들어 봐 주세요. 시간 드릴게요. 잘 만드셨나요? 자, 그럼 이 문장 분석부터 한번 해볼까요? 갑니다. 그 의자는 얘가 주어죠. 그리고 고쳐졌다 얘가 동사네요. 그런데 고쳐졌다니까 수동태 이용해줘야겠죠? 그리고 졌다니까 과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런 순으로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만들어보죠. 제일 먼저 써야 되는 건 주어죠. The chair. 다음에 고쳐졌다니까 수동태로 be pp 형태 써주셔야 돼요. 주어는 단수고 시제는 과거니까 was 써주시고요. Pp 자리에는 repair의 과거분사 repaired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안 쓴 부분 그에 의해서니까 by하고 him 써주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문장이요. 그 의자는 그에 의해서 고쳐진 적이 없다. 자, 똑같이 주어는 그 의자는, 동사는 고쳐진 적이 없단데 이때 고쳐진 적이 없다니까 수동태 그리고 뭐뭐 한 적이 없다 현재 완료, 수동과 현재 완료 같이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The chair까지는 똑같겠죠? 현재 완료와 수동태를 같이 쓰는 방법은 have been pp 형태로 써주시면 됩니다. 자, 주어는 단수니까요. Have가 아니라 has 해주셔야 되고요. pp 자리에는 똑같이 repaired 해주시고 다음에 by him까지 써주시면 되는데 고쳐진 적이 없다니까 부정문이겠죠. 여기 has 이거 조동사라고 말씀드렸죠. 뒤에 not만 써주시면 됩니다. 이거 줄였을 수도 있겠죠. Hasn't 이런 식으로요. 현재 완료 수동, 현재 완료 수동이었어요. 다음 마지막 문장은 그가 만든 그 의자는 그에 의해서 고쳐져야만 한다. 요거를 잠깐 좀 보면요. 우선은 그 의자는 얘가 주어는 맞아요. 근데 그가 만든 이란 애가 얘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있네요. 그리고 고쳐져야만 한다. 수동태랑 그리고 뭐뭐 해야 한다에 조동사 should가 들어가야겠네요. 자, 이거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죠. 제일 먼저 주어부터 the chair, 다음에 그가 만든 형용사절 이용할 거니까요. 꾸밈을 받는 명사가 사람이 아니니 which를 써주시고요. 형용사절 안에 주어 있네요. He, 다음 만든 make죠. 근데 만든 한 거니까 과거에 만들었단 얘기겠죠. 그래서 made 해주셔야 되고요. 다음 동사 고쳐져야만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니까 should라는 조동사 써주시고요. 고쳐지다 해야 되니까 be pp 형태의 수동태도 써주셔야 돼요. 이때 be동사는 조동사 뒤에니까 동사 원형 그대로 남겨주시고요.
pp 자리에만 repaired 해주시면 되겠죠. 다음 안 쓴 부분 by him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있는 which 있죠? 이 which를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고도 부릅니다. 뒤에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죠? 그 목적어 역할을 이 which가 해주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목적격 관계 대명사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하나 알려드릴 건요. 목적격 관계 대명사는 생략해도 괜찮습니다. 안 써도 괜찮아요. 다 만들었습니다. 기초 문법은요, 이해만 하는 게 아니라 자기 것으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문장을 보고 이 문장 안에 어떤 문법들이 있는지 스스로 파악할 줄 아셔야 합니다. 그 연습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That's all for today. 만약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If you like this video, please hit the like. 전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I will come back tomorrow. See you tomorrow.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막이었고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익숙하지 않을 뿐입니다. 익숙해지는 방법은 자주 접하는 것 뿐입니다.